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음, 저희 지금 로봇주 하나 좀 더 볼게요. 오늘 로봇도 상당히 화려하게 시세를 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로보스타도 장중에 두 자릿수대 급등세 보여줬었죠. 상한가 터치였습니다. 로보스타 장중에 상한가 터치했다가 종가는 십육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삼만 삼천칠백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오늘 딱 상한가 가격이거든요. 모니카님 삼만 칠천칠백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유유해 주셨는데 제가 종목만 보고 나서 그 옆에 유유해 주신 이유를 몰랐는데 매수가를 보니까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니카님 지금 보고 계시다면은 오늘 상한가에서 사신 건지 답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렇습니다. 로보스타 어떻게 가격 전략을 좀 세워보면 좋을지, 그리고 오늘 전반적인 로봇주들의 강세 흐름 이어질지 최병운 전문가님 답을 주실까요?
어, 제가 지난주에 그랬나, 이제, 어, 이번에 씨이에스 관련돼서 뭐 로봇 관련 여러 가지 있으니까 씨이에스의 수혜주도 이런 되면, 어, 씨이에스가 이 기간에 주로 매도를 해야 된다. 어, 그리고 로봇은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미 큰 시세는 마감이 된 것 같고요. 뭐, 그 다음에 중간중간 이슈가 있을 때 잠깐 잠깐 올라봤자 추세가 쉽게 가지를 못하거든요. 큰 시세 끝나면. 그죠? 사이클상. 그래서 전체적인 큰 그림은 로봇은 그냥 기계이기 때문에, 어, 하더라도 시, 실적이 뭐, 예를 들어서 양극재 이런 것처럼 팍팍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 뭐, 이 차전 양극재도 실제로 보면 십육 년부터는 오래 걸렸습니다. 시세가 뭐 많이 날 때. 근데 그런 거랑 비교해서 뭐 이 시세가 앞으로 로봇이 엄청 성장하니까 많이 늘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판입니다. 그래서 또 이런 기계들은 실적이 안 나오면 또 천천히 내려가고 하염없이 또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보면 어, 오늘 뉴로메카가 지금 이십 퍼센트 종가로 올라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로보스타 십육 퍼센트, 로보티즈 오 퍼센트, 나머지는 시세가 삼 퍼센트 이상 간 종목, 이 많은, 어, 로봇주죠. 몇 개 안 되죠. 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도, 그리고 레인보우도 지금 계속 여기서 머물고 이십사만 원 갔다가, 그럼 이십사만 원이 이제 끝난 거죠. 열 배, 만 칠천에서 십칠만 열 배 이상 가서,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에만 있는 겁니다. 많이 빠지면 올라가고 테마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오히려, 어, 이런 것을 실어서 로보스타다 그러면 이것은 뭐 엘지전자가 삼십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거죠. 엘지전자가 최근에 뭐 씨이에스뿐만 아니라 그전부터, 어, 한 십조 정도 투자하는데 그중에 한 이조 엠앤에이를 위해서 한다. 그러면 다른 회사들도 인수하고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이쪽은 아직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두산 로봇 아주 이제 협동 로봇 같은 다관절 로봇은 이런 건 아주 약한 분야, 아직 뭐 적자가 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뭐 다른, 어, 업체보다 좀 늦었어요. 늦어서 테마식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다관절 한 오 년 정도에 확실히 성장할 거라고 이렇게 엘지는 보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앞으로 많이 걸리죠. 그런데, 어, 지금 다관절 물류 로봇이라서 이런 게 설치하고 아니면 뭐 공장에 자동화를 관절 로봇 이렇게 하면 그 정도 수준이지. 아, 그리고 이제 의료 로봇도 삼성도 이렇게 하고 뭐 사람 도와주고, 어, 다친 사람 이런데 그러면 어, 그, 그걸로, 어, 회사 실적 올리기는 아주, 어, 수요가 아주 미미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기술적인 매매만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어, 보시면 항상 어, 이렇게 삼만 칠천칠백 사, 여기서 샀으면, 어, 급등했을 때 이제 샀어요. 이십오 퍼센트 갔을 때. 그래서 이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주식을 살 때는 테마주 할 때는 어, 이렇게 사시면 안 되고 사면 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그냥 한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어, 변곡점을 보면, 어, 칠 퍼센트 내에서 확실히 십사 퍼센트 가려면 사도 되지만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샀으니까 그럼 상한가를 박아도 다음에 갈 거라면 이렇게 여기 매물이 많은데 거래가 이렇게 많, 이 정도 거래량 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상한가 받고 다시 갈까? 이것은 차트 공부 하나도 안 한 거죠. 기본적으로. 단순히 보면 많은 사람들이 여기 거래가 돼 있어요. 그럼 이것을 뚫고 가려면 뭔가 거래가 힘이 에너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에너지가 없는데 이 주식을 그냥 샀으니까 물렸습니다. 이거 물린 거예요. 그래서 손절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일단 절반이라도 손절은 하셔야 되는데 내일, 어, 입니다. 내일입니다. 바로 내일 날, 내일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박스권이잖아요. 어, 매물대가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대다수가, 어, 물린 거죠. 그래서 대다수 투자자 매매하시면 삼만 오천 원부터 삼만 육천 원 사이 이것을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특히 돌파를 여기에 시가인, 어, 삼만 오천오백오십 원을 돌파해서 있으면 이거 돌파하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더라도 지금은 거래량을 봤을 때는 매도입니다. 반등할 때. 그래서 저는 내일 삼만, 어, 삼만 사천칠백 원, 어, 삼만 사천팔백 원 정도의 목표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손절가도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은, 어, 지켜둬야 된다. 지금 뭐 내려가서 이미 추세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반전할 때 여기서 삼만 사천팔백 원에 매도를 못하면 다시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가입니다. 오늘 저가가 삼만 삼천이백 원, 삼만 삼천 원 손절가 제시해드리겠고, 삼만 삼천 이하에 가면 그냥 일단 팔고 나와서 나중에 다시 하더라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 의견 드립니다.
아, 네. 지금 이 시세가 이어지기는 좀 힘들다고 판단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가 이탈 시에는 정리를 하자. 그리고 또 재접근 시점 잡으시면 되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모니카님의 로보스타 오늘의 마지막 종목으로 봐드렸습니다.